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4년 4월 5일 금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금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늘의 은혜로 저희 심령들을 채우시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늘 동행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늘의 능력 덧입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신명기 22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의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 귀에 수를 만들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는 지켜야 할 기본적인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계명을 지켜야 하는데 그 계명의 내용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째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라고 하십니다. 자, 우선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라는 문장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자, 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3절에도 보니까요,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못 본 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또 4절 말씀에도 보니까 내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무엇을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겁니까? 1절에 보면 소나 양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나귀나 의복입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짐승이 넘어진 것을 보더라도 못 본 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소나 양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에 있는 재산 중에 중요한 짐승이었습니다. 반면에 나귀나 옷은 소나 양보다는 덜 중요한 짐승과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 이웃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가 큰 문제든지 작은 문제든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외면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의 일처럼 생각하고 도우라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형제 사랑을 삶으로 보이라라는 겁니다. 또 8절 말씀을 보면 또 이웃사랑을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라고 하고 있습니까? 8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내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난간은 마루에서 마당으로 내려올 때 중간에 발을 디딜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집에 사는 사람이나 또 이웃들이 집에 방문 왔다가 돌아갈 때 실족하지 않도록 배려하기 위해서 이웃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든 것이 바로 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웃사랑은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웃은 어떤 사람들을 말할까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공동체에 속해 있다면 나홀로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서로 도우며 살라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우리를 함께 가는 교회로 인도하신 이유가 뭘까요? 서로 도우며 살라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 나누게 하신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교회 안에 보면 다양한 분들이 있는 겁니다. 넉넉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상대적으로 궁핍한 분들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육신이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분들이 있는가 하면 믿음이 연약한 자들도 있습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주며 살 때 진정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그 지체들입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어느 하나 귀하지 않은 지체가 없습니다. 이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이 보실 때 지체들이 어떻게 하는 것을 보시고 기뻐하실까요? 서로를 위해 헌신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도울까? 늘 고민하며 사는 겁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도움으로 말미암아 서로가 믿음이 자라게 하는 겁니다. 서로 섬기려고 할 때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행복해하는 것, 이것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둘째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위해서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라라고 하십니다. 자, 먼저 5절 말씀을 보면요, 의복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이같이 하는 자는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라고 하십니다. 당시 남녀의 의복을 바꿔 입는 것은 이방 종교의 풍습이었습니다. 바알은 남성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알 신상 앞에서는 이방 제사장들이 남성의 옷을 입었어요. 아세라는 여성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세라 신상 앞에서는 이방 제사장들이 여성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남녀의 의복을 바꿔 입지 말라는 것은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또 6절 7절 말씀에 보면 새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하면 새를 잡을 때 완전히 어미새뿐만 아니라 새끼들까지 모두 잡게 되면 결국 멸종될 수 있으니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종족이 보존될 수 있도록 적절하게 잡아서 하나님의 주신 생태계를 파괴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을 가지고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또 9절부터 12절까지 보면요, 혼합에 대한 금지 조항들이 나옵니다. 자, 9절을 보니까 포도원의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라고 합니다. 또 10절에는요, 소와 나귀를 번갈아 이용해서 밭을 갈지 말라라고 합니다. 또 11절에 보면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방인과 섞이지 말라는 것을 상징하는 말씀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치관을 따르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하는 것이라고 함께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이렇게 했던 이유가 뭘까요? 물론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은 이방인들과 섞여 살면 안 되는 민족이라는 것을 계속 삶으로 훈련하면서 몸에 배이게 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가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일상 속에서 거룩을 의식하고 실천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세상과 뒤섞이지 말아야 할 이 시대의 풍습이 무엇인지 늘 점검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언어가 아닐까요? 세상 사람들은 일상적인 상스러운 말을 하지만 우리는 절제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은 불의한 방법으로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세상은 혈기를 부려서라도 자기 속을 풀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온유로 그리고 인내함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서로 섬기는 삶을 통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살게 하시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오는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 있을 여전도회 헌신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기도로 깨어있는 교회와 성도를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맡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